나이스! 아, 좆됐다, 온다. 나이스! 석화 터치?
빨리 와봐요, 지훈님.
석화야, 터치해도 돼, 터치해도 돼. 나 피 없다, 석화야. 석화야, 나 피 없어. 바로 터치. 나이스, 석화! 원주켜, 오토.
야, 하나만 잡아, 하나만.
진짜, 진짜 잡아야 돼. 나이스!
야, 봤어? 뒤에도 있어요.
아. 나이스. 나이스. 나소, 나소.
아, 됐어, 됐어.
잘 깠는데.
근데,
나이스.
어딘데?
개 털리면 매드무비 박제다.
이거 다 뛸 거야. 나이스.
위에, 위에.
뭐하는 새끼지?
사람 있는 것 같아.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아.
아, 뭐야, 또 피곤한 또. 오, 쉣.
이쪽에서 폭 가면 돼, 이거. 안 되겠다.
나이스.
나이스.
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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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잠깐만, 옥상?
나이스.
야, 내가
내려와. 그냥 내 집으로 와.
아이씨.
너 어디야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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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갈게.
나이스.
존나 잘하네, 이 새끼.
잠깐만, 나 출석 대기
이거 왜 안 맞아, 근데?
나이스.
맞을까?
나이스.
오빠 나와.
미친 새끼.
뭐야?
F자라인.
아, 부팅님 인상 없어. 부팅님 없어. 오, 뭐야? 나이스, 천천히. 석바야, 석바야, 뛰, 쿨 빼. 나이스! 아, 빼, 빼, 빼. 나이스! 뭐야?
뭐.
아니,
지야 존나.
이걸로 아직도 이걸로 해야 돼. 아, 씨발, 내가 살렸어, 이거 살렸어. 천천히. 아, 씨발.
야, 야, 보석바님 혼자 그냥 킬리 달달하게 뽑아가는데? 오!